요건 중짜입니다. 2번. 2번인데 거의 육종마늘 이렇게 키우면 특대입니다. 특대. 이게 4.8cm입니다. 그러면 이제 육종마늘 대짜인데 이게 우리한테 중짜인데 한번 볼게요. 얼마 크냐면 딱 보면 알수가 지금 쪽수가 이거는 또 5쪽이죠. 그럼 얼마 크겠습니까? 한쪽이. 5쪽이. <laughs> 까기도 쉽겠죠. 그냥. 그 깔마늘도 굉장히 경제성이 좋은 게 스페인산 같은 경우는 까면 대짜를 까도 안에 속쪽이 작잖아요. 18쪽, 18, 그러니까 겉에 쪽은 큰데 속쪽은 아주 작으니까 짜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홍산은 그냥 중짜, 이것도 완전 대짜죠. 대짜. 알리신도 최고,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저장성 있고요. 보통 일반 스페인산 마늘은 김장철 되기 전에 벌써 다 우거지 되거든요.